Unit 7 The Economy. Reading 1 Christmas is an important time for sharing and celebration. So, when Christmas is coming, Americans are always busy with buying presents. However, for some years, a weak economy made this hard. During that time, people had trouble buying gifts, and some even had to borrow money from the bank. So, the Carlisle Trust Company of Pennsylvania started offering Christmas clubs in 1909. A Christmas club was a savings account for holiday spending. Bank customers put in some money into the account every week, and they only took it out for Christmas. Over time, the bank even gave interest or money for using their service. So, without worry, people could save money before they needed it. While Christmas clubs were popular during bad economic times, they are not common these days. People say that Christmas clubs aren't useful. This is because banks offer low interest rates and have people pay to take out money. Only some community banks still offer them, but even after a hundred years, one thing has remained the same. We still love giving Christmas gifts to our loved ones. So, How about saving money for Christmas early? 주니어 리딩 엑스퍼트 유니티 7의 리딩 1입니다. The economy, economy는 경제야, 경제. What is on your Christmas wish list? 여러분의 크리스마스 위시리스트에는 무엇이 있나요? 라는 거고 자, 내용을 살펴보면 크리스마스는 아주 중요한 시기죠. 얘들아, 해석하는 거 어렵지 않아. 봐봐. 크리스마스는 is 뭐 뭐이다? 중요한 타임이다. 이때 타임은 시간이라기보다는 중요한 때, 시기 이런 거야. 자, 무엇을 위한 자, 포는 누구 뭐, 무엇을 위하냐? i 어링 우리 서로 나누고 엔셀러브레이션 그리고 서로 축하 축하해 주는 어, 그런 중요한 시기가 바로 크리스마스 시기겠지. 이 폴, 뭐뭐를 위한이라는 뜻이야. 전치사인 거 알아? 알아야 되더라. 전치사, 따라봐 전치사. 우리 전치사 뒤에는 동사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ing를 붙여서 동명사로 만든 거죠. 우리 전치사 뒤에 ing 붙으면 이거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따라해봐, 동명사. 자, 전치사 뒤에 동명사 나와야 되고요. 이셀러브레이션은 이거 자체가 그냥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 -ing를 붙일 필요가 없겠죠. 이거 자체가 명사니까. 동사가 나올 수 없어. 동명서로 바꿔야 돼. 어쨌든 크리스마스는 서로 나누고 축하를 위한 아주 중요한 시기죠. so 그래서 왜는 뭐뭐 하면이라고 쉽게 줘 얘들아. 뭐뭐 하면 이런 걸 접속사라고 불러. 뭐라고 불러? 시간 접속사 뭐뭐 뭐 하면 뭐뭐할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is coming. 미국 사람들은 Americans are always busy with buying presents. 아, 선물 사느라 바쁩니다. 우리 are 하면은 비 동사지. 따라 봐. busy with ing. 다시 해 봐. busy with ing. 다시 해 봐. busy with ing. 자, 비 동사 나왔죠? busy 나왔죠? 오이스 나왔죠? 오이스가 전치사인 거 알아 몰라. 전치사 모르면 안돼 이제 얘들아. 전치사 되는 동명사 ing가 나와야 돼. 자 이거 뜻이 뭐야? 뭐뭐 하느라 바쁘다. 어, 동명사의 관용적인 표현에서 우리 문법 시간에도 다 외웠습니다. 뭐뭐 하느라 바쁘다. 나 영어 공부하느라 바뻐. I am busy with studying English. 나 먹느라 바뻐. I am uh, busy with eating. s 푸드 자 얼마든지 말할 수 있잖아 우리 뭐뭐 하느라 바쁘다 자 지금 외우세요 비비지 ING 시작 B B G ING 얘들아 솔직히 말하면 오이스 생략할 수 있어 오이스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냥 비비지 ING 해도 돼 비비지 ING 비비지 ING 비비지 ING 비비지 오이스 ING 선생님이 왜 이렇게 반복을 하냐면 너네들이 절대로 집에 가서 이거 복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라도 반복을 시켜 주는 거야 자첫 번째 문단 내용 어렵지 않지 얘들아 크리스마스는 중요한 시기라고요 서로 나누고 축하하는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미국인들은 서로 선물을 사주느라 바빠요 그 말이야 however 그러나 for some years 자몇년 동안 A weak company. 우리 weak가 약한이고 컴퍼니는, 아 컴퍼니란다. Weak economy. 우리 약한 경제. 이 말은 뭐야? 뭔가 불안정한 경제. 경제 상황이 안 좋다 이 말이야. 이 불안정한 경제가 만들었다. 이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요새 이것을 어렵게 만들었대. 무엇을 어렵게 만들었어? 선물 사는 걸 어렵게 만들었더라. 돈이 없으니까 선물을 사주고 싶어도 사줄 수가 없잖아. 다음 디스가 가리키는 걸 찾아 쓰세요. 그랬겠죠 자, 밑줄 친 문장의 이것이란 우리가 선물을 사는데 돈을 쓰는 게 어려워졌다 이 말이야. 경제가 힘드니까 선물을 사는 것이 살 돈을 스펜딩 쓰는 것이 어렵게 됐어. 왜냐면 경제가 힘드니까 음, 크리스마스 선물 살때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so. so는 그래서 란 뜻이야 어 이것을 어렵게 만들었어 참 그전에 a b c d 가 있잖아요 여기 a b c d 이렇게 쓰면 뭔가 문장 삽입문자가 나왔겠죠 자그 기간 동안에 우리 during 이란 단어 알아봐야 돼 뭐뭐 동안에야 그 시기 동안에 여서 그 시기란 아까 a weak economy 즉 어려운 경제 상황 그 기간 동안에 people 사람들은 자 뭔가 하는 게 어려워졌어. 우리 head가 have의 과거야. 그래서 have trouble 뒤에 동명사 ing. 이것도 외워라 얘들아. have trouble ing, have trouble ing, have trouble ing. 사실 여기도 전치사 in이 생략돼 있단다. 자, 전치사된 동명사 ing가 꼭 붙어서 나와야 되는 거야. 뭐, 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대. 그래서 사람들은 선물을 사는데 어려움이 있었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뭐, 뭐 해야만 했었대. 우리 헤드투가 뭐야? 헤브투의 과거지? 뭐, 뭐 해야만 했었다. 빌려야만 했었대. 돈을 은행에서. 와, 크리스마스 선물 안 해줄 수도 없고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돈을 빌려야만 했었대. 그러니까 당연히 A번에 들어가야 돼. 자, 그래서 은행에서 돈을 빌려야만 했었어. 그래서 자 우리가 이 이제 트러스트 컴퍼니라는 것은 신탁 회사야. 일종의 은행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치 얘들아? 어, 칼라일 칼라일 신탁 회사야. 근데 이게 미, 미국 펜실베니아주에 있어. 펜실베니아. 자 미국 펜실베니아주에 그 칼라 신탁 회사가 스타리드 시작을 했대요. 오퍼링 제공하기 시작했대요. 크리스마스 클럽을 1909 년도에, 그지? 자, 우리 start란 동사가 시작하다 라는 뜻이야. 자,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겠지? ~~을 시작하다. 자, 우리 제공하는 걸시작했대 offer 하면 제공하다거든. 근데 이 start란 동사 특징이 뭐가 있냐면 뒤에 동명사가 목적으로 나올 수 있고 to 부정사도 목적으로 나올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offering 써도 되고 to offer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자, 크리스마스 클럽은 뭐냐면 그게 은행 계좌야. 자, 세이빙스 어카운트라는 것은 이 저축 계좌를 말하는 거야. 저축. 이 세이빙이 저축하는 거고 어카운트는 계좌. 자, 무엇을 위한 계좌야? 휴일에 소비할 수 있는 계좌야. 우리 크리스마스 내 크리스마스 날 찾아서 돈을 쓸수 있는 계좌. 이 뱅크 은행 이 커스터머스 이 은행 고객들이 일단 돈을 집어넣어 놓죠. put 집어넣어 in some money 약간의 돈을 집어넣어나 어디에다가 그 계좌에다가 어카운트는 계좌 매주마다 every week 조금씩 조금씩 예를 들면 내가 만원씩을 매주마다 이렇게 좀 저축을 해 네, 그러면 이제 나중에 1년 크리스마스 때쯤 되면 뭐 몇십만원 이렇게 뭐 돈이 모아질 거 아니야 그럼 그 돈을 이제 그때 꺼내서 내가 쓰는 거지 좀 넉넉하게 그리고 그들은 그들은 누구야? 이 손님들이지, 커스터머스, 고객들은 오직 꺼냅니다. 그 돈을 툭 아웃 시켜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돈을 꺼냈습니다. 오버 타임 시간이 흐르면서란 뜻이야. 은행은 심지어 이어도 줬대. 우리 인터리스트란 단어가 너희들은 어떻게 알고 있을 거냐면 흥미라는 단어를 알고 있을 거야. 나 흥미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뜻으로 알고 있을 거야 대부분이 인터레스트라는 단어가 이거 흥미란 뜻 아닌가요 라고 알고 있을 건데 또 다른 뜻이 있어 이게 이자야 이자 은행 이자 알겠죠 은행 이자의 뜻도 있다는 거 이참에 꼭 외워 두자 알아두자 이자도 주고 또는 돈도 돈으로 주는 거지 뭐에 대해서. 사용한 거에 대해서 그들의 서비스를 사용해줘서 고맙습니다고 은혜에서 돈이나 이자를 좀 보태서 주는 거야. 그래서 without worry, 자 without 뜻이 뭐야,들아 번무 없이지 번무 뭐 하지 않고서야 걱정하지 않고 사람들은 돈을 모을 수가 있었던 거야. 자 모하기 뭐 전에 그들이 그것을 필요로 하기 전에 그 돈을 모아둘 수 있었던 거야. 음, 그래서 굉장히 인기를 끈 계좌였는데, 이제는 뭐 경제상황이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오늘날에는 지금은 현재는 자, 와일은 멋모인 반면에 자, 와일 멋모하는 동안에 이렇게 알고 있지, 너희들. 근데 여기서는 멋모인 반면 또는 멋머이지만 자, 이런 어떤 역접의 의미로 쓰였다 보면 돼 어, 비록 크리스마스 클럽이 뭐 그때 당시에 인기를 끌었던 건 사실이야. 원래 파퓰러. During bad economic times라는 것은 어 도, During 뭐뭐 동안이죠. 아주 안 좋은 경제 상황. 음 그럴 때는 좀 인기가 있었겠지만 이제 그것들은 별로 이제 흔하지 않아. 이 c o m m n 는 흔한이란 뜻인데 이제 흔하지 않아. 요즘에는 흔하지 않아. People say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한대. Debt y e 이대 d e b 는 생략할 수 있어. 이렇게 괄호로 묶어주세요. 접속사라고 써놓고. 이 크리스마스 클럽이 별로 이제 쓸모없다. 별로 유용하지 않다. Not 아니다. 유즈풀은 쓸모가 있지 않더라. 왜냐하면 because 은행은 제공을 하긴 해. offer. 근데 너무 낮은 이자율을 제공해 줘. 이 론은 낮은이고인터리스트는 이자. 레이트는율. 이자율. 음, 응? 이자를 너무 조금 줘. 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음. 자, 돈을 테이크아웃 어, 꺼낼 때 사람들에게 돈을 지불하도록 시켜. 해부가 이때 사역 동사인데, 사역 동사 외우라고 있지 선생님이 세 가지 있다고. 나 봐. let make have. 다시 뭐 있다고? let make have. 이걸 무슨 동사라고 합니까? 사역 동사. 사역 동사. 자, 목적어가 사람들이야. 우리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이 목적어, 사람들로 하여금 돈을 꺼낼 때 돈을 내도록 시키는 거야. 음, 이거는 은행에서는 사실 돈을, 돈을 빌려줘서 돈을, 이자를 받으면서 돈을 버는 곳이잖아. 내가 10억을 은행에서 대출 받았어. 근데 1년 뒤에 가서 내가 돈이 생겼어, 10억이. 그래서 내가, 어, 10억 갚을게요. 해서 갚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너왜 이렇게 빨리 갚아? 우리가 10억을 빌려줄 때는 너한테 이자 받으려고 빌려준 건데, 너가 너무 빨리 갚으니까 그 갚으려면 돈을 좀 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출 상환 이자. 그러니까 상환할 때내맘대로 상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돈을 은행에 주고 내가 돈을 갚아야 돼. 어, 이건 아직 어른들이 아니라서 잘 이해를 못 하겠지만, 어쨌든, 이 3대 좀, 뭐, 음, 그럴 바에는 우리가 굳이, 뭐, 음, 그 돈을 은행에 바길 뭐, 필요가 있겠냐. 뭐, 이자율도 좀 다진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오직 몇몇 지방 은행들만 여전히 제공을 하더라. 그것들을. 그래서 그것들이란 이 크리스마스 클럽들을. 이게 되는 거죠. 하지만, 어, 심지어, 어, 100 y e a 는 100년이 지난 지금조차도 한 가지 것은 뭐 여전히 똑같아. 우리가 remain the same은 똑같다 이 말이야. 우리는 아직도 여전히 좋아하죠. 러브. 자 뭐하는 걸 좋아해? 주는 걸 좋아하죠. 크리스마스 선물을 누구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 주는 거 지금도 좋아하잖아. 응 음, 영원히 그럴 거야 아마. 자 러브라는 동사 특징 알지? 뒤에 동명사 ing 나도 되고요. 자 투부정사가 나도 된답니다. 자투 기부 써도 된다 얘들아. so 그래서 how about you는 뭐 많은 게 어떨까 라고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야 자 크리스마스를 어 위에서 말이야 좀 돈을 모아두는 게 어떨까 좀 미리 말이야 우리 about you는 ing 나와야 돼 여기 그러면 뭐가 들어가야겠어 도연이 위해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었는데